드디어 이 호 레투수 출소. 하지만 계속해서 실패 중인 고수변. 과연 고수변에 성공하고 투수진을 꾸릴 수 있을지. 빌드업 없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번에 고수변을 땅에 박아버린 이후 스테이지 무료 고수변을 얻어주었습니다. 저는 이 고수변으로 저번 달에 레전드 최정예 위, 대, 크를 뽑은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일반 수변보다 안 좋게 나와주었네요. 역시 정답은 현질인가 봅니다. 이 세 장에 칠만 칠천 원 하는 패키지로 졸업본불 뽑기에는 이미 저는 자신감을 많이 상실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고수변뿐만이 아니라 선변, 플럭티권, 그리고 덤으로 보변까지 주는데요. 대투보라의 시대가 열리면서 보변의 활용처가 많이 줄었지만 제 덱 정도에서는 시그 선수에게 끝판왕이나 스프레이 히터를 잡고 상금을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이마저도 잘 쓸 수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야생마가 분명하지만 이 보변 덕에 투수 세 명을 한 번에 졸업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야생마의 먹인 고수변이 자그만치 열 장입니다. 원래 네 장이 있었고 양준혁 패키지 다섯 장, 무료 고수변까지 총 열 장을 사용했습니다. 원보라 투금이 떠주었지만 마무리로 사용할 것은 아니니 조금 더 돌려주었고요. 이렇게 누적 열세 장을 돌파했습니다. 결국 실패했군요. 최소 슈에 이상은 떠야 일 인분을 할텐데 유감입니다. 감질나게 한 세트씩 사서 안 되었나 싶은 마음에 남은 두 세트를 한 번에 구매해 주었습니다. 심기일전에서 마지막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이상으로 도전하기에는 패키지도 팔지 않고 돈도 없고 돈도 많이 없습니다. 신중을 가해야 하는 만큼 보변을 먼저 제물로 사용하려 합니다. 타깃은 엘지의 미들맨 김진성입니다. 상급 불펜이지만 투피치라 오래 쓸 선수는 아니고요. 그렇지만서도 일말의 가능성을 보려고 합니다. 장은 가볍게 증발했고요. 다음 장에서는 삼금 언급결 정구가 떠주었습니다. 하필 결정구라 아쉽지만 언급만 S로 올려서 쓰면 패전조로는 졸업일 듯 싶습니다. 이제 야생마만 좋은 스킬을 뽑는다면 이 지긋지긋한 스변도 거의 끝나겠네요. 마지막 여섯 장, 한 장 한 장 집중해서 이번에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장에는 기대도 안 했고요. 불운 스택을 모았으니 다음 장을 기대해봅니다. 그 다음 장은 역시나 아무것도 좋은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누적 열다섯 장을 돌파하고 말았습니다. 투보라 이상의 확률이 칠, 팔 퍼센트임을 감안하면 떠줄 때가 되었는데 역시 독립 변수 없이 딱 그 수치대로 떠주었습니다. 정말 투보라 뽑기 힘드네요. 캡 있는 투보라는 가짜라고들 이야기하시지만 그것은 저희의 분들 이야기고요. 저는 노캡이기 때문에 바로 선변 넣어주고 졸업을 시키려고 합니다. 사실 고수변보다는 선변 지옥이라고 했던가요? 다행히 저는 선변운은 이전부터 있기도 했고 플럭티권이 있기 때문에 부담없이 들어가 봅니다.
선변으로 노려볼 만한 스킬은 언끝 A 플러스 D 각 정도인데요. 저희 팀은 선발이 모자르기 때문에 디시미너 각성 정도도 타협해서 쓰려 합니다. 사망인 에이스가 떠주었네요. 캐페에면 선발 조로까지는 아니더라도 나중에 불펜에서 쏠쏠하게 사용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야생마의 스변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오월 일일부터 에픽 이벤트가 시작되는데 제가 가진 선수는 오직 김동수와 유지현입니다. 투수가 없기 때문에 이벤트 전 에픽 투수 저격을 해보겠습니다. 에픽 투수들은 그 중에서도 꽤 티어가 갈리는 편인데요. 엘지 같은 경우 소사나 고우석이 최상급으로 평가받습니다. 하지만 각각 저희 팀에는 끝수벌, 은끝으로 졸업인 상황이라 나온다고 해도 부담인 부분이 있습니다. 타자인지 투수인지 애매한 스탯입니다만 엠비씨 청룡 로고를 가진 선수는 단 한 명뿐만이 없죠. 상급 투수 김건우입니다. 이전 선수라 잘은 모르겠지만 불의의 사고가 아니었다면 더 좋은 기록을 낼 수 있었던 신인왕 출신 선수라고 합니다. 아쉽게도 프로 데뷔한 팔십육 년도 저렇게 스탯 높았던 것을 보면 확실히 대단한 포텐셜을 가지고 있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김건우는 구종 등급이 좋아 켈리 이상훈급으로 평가받는 선수이고요. 이렇게 최소 사성은 보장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용할 일이 없는 카드 세 장을 모으면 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 보상으로는 에픽 선수팩 한 장을 지급합니다. 받은 보상으로 다시 한번 엘지의 선수를 노려봤지만 역시나 쉽지는 않네요. 그리고 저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이상훈 스킬 작을 하면서 오히려 우리 팀 투수 depth가 상당히 두꺼워졌습니다. 무려 네 명의 선수의 스킬작을 마무리했습니다. 일 선발부터 차례대로 소개해드리자면 원래 있었던 슈팔자 정민철이 있고요. 이 선발로 이번에 뽑은 캐페의 이상훈, 삼 선발 은끝자 최원태, 그리고 역시나 이번에 보변과 선변으로 뽑은 은끝의 고우석이 사 선발에 위치했습니다. 차우차는 오 선발은 아니고 필승조로 사용 예정이며 마찬가지로 이번 보변으로 뽑았습니다. 은끝 결정구 김진성은 패전조에서 쏠쏠한 활약을 해줄 것이라 기대되며 마찬가지로 보변으로 뽑았습니다. 끝버딧 임찬규는 임시로 오 선발로 기용하다가 다음 달결 끝수벌 이공 임찬규를 연대식으로 만들어준 이후 퇴장할 예정입니다. 언해 함덕주도 임시로 필승조 패전조를 왔다갔다 할 것 같고요. 켈리는 오중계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언수 정우영은 김건우가 들어오면 비켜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팀의 든든한 국밥 마무리 소사까지가 현재 제 투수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타자는 어느 정도 괜찮았지만 투수진이 약해서 늘 고민이었는데 다음 레전드 출소전까지 어느 정도 버틸 수 있겠네요. 투수진 레벨업을 다해서 스페 상위로 갈 때쯤 클럽 이 팀으로도 이동할 수 있으니 서둘러 레벨업을 해줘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이따가 에픽 지급 이벤트와 레스카꾸러미를 열 수 있는데 모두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